카드로 보는 겨레말, 롤러코스터와 관성열차. 날씨가 좋은 주말이면 놀이공원 등으로 나들이를 가는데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놀이공원, 놀이동산을 북에서는 유희장이라고 해요. 북에는 대성산 유희장, 만경대 유희장, 개선청년공원 유희장, 릉라인민유원지 유희장 등이 있죠. 생각만 해도 아찔한 놀이기구인 롤러코스터를 북에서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롤러코스터를 북에서는 관성열차라고 해요. 관성열차를 북의 조선말 대사전에서 찾아보면 관성의 원리를 이용하여 많은 사람이 타게 만든 궤도 유희차라는 뜻으로 쓰여요. 놀이동산이나 유원지 등에서 볼 수 있는 배 모양의 놀이기구, 바이킹을 북에서는 배그네라고 해요. 배그네는 사람의 힘으로 밀어 움직이는 작은 것부터 규모가 큰 기구까지 두루 가리키는데요. 북에서는 작은 배그네를 유원지뿐만 아니라 탁아소와 유치원, 공원 등에서도 볼 수 있어요. 북에서는 전기자동차를 유희장에서 볼 수 있다고 해요. 범퍼카는 서로 부딪히면서 놀 수 있도록 만든 작은 전기자동차를 말하는데요. 범퍼카를 북에서는 전기자동차라고 불러요. 놀이공원에서 빙글빙글 돌아가는 회전목마를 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회전목마는 남북이 모두 사용하는 어휘인데요. 북에서는 둥근 판 위에 목마를 설치하고 판의 축을 돌려 목마를 돌게 하는 놀이기구란 뜻으로 회전말이라고도 하죠. 지금까지 놀이공원, 놀이기구를 주제로 남북 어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알아본 남북 어휘를 정리해볼까요? 남, 놀이공원, 놀이동산. 북, 유희장. 롤러코스터, 관성열차, 바이킹, 배그네, 범퍼카, 전기자동차, 회전목마, 회전말, 회전목마.